왜 아직도 이제 음. 뒤트임하면 다시 붙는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하시거든요.
그러니까요. 안 붙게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다시 붙을 거다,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옛날에 하던 방법들이 있어요. 효과가 없이 붙더라는 거예요.
이제 트임에 대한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헷갈려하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왜 그럴까? 나 지금 한 오 년째 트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항상 이 영상에서 주장하고 싶은 내용은 환자들이 상담을 받으러 타 병원이나 뭐 기존의 병원들을 다니셨을 때 안 된다는 얘기를 들었다고 하셔서 오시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 환자가 정말 안 되느냐와 아니면 기술적 차이 때문에 될 수 있는데 안 된다고 그 환자한테 설명을 했을까를 좀 구분해 보자는 취지의 이 영상을 저희가 계속 만들었던 거거든요. 제가 뭐 모든 환자를 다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뭐 오만한 얘기일 수는 있겠지만, 사실 실제 저희가 임상에서 접해 보면 기존의 옛날 방식의 트임들이 갖고 있던 한계점 때문에 트임을 못했던 경우가 되게 많아요. 또는 이전 방법으로 했더니 흉과 눈꼬리 모양 변형 이런 어떤 부작용만 남았지 실제 눈은 하나도 안 커졌던 환자들이 많아요. 그럼 이 환자들은 평생 오해와 어떤 불만족을 갖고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지 않다, 그런 것들을 많은 부분 바꾸기 위해서 수술법들은 계속 개발이 되어 왔고, 그런 걸 통해서 개선이 가능하다, 이제 이런 걸 좀 알려드리고 싶은 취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앞트임이 있고 뒤트임이 있잖아요. 부작용이 있거나 좀 잘 안 되는 경우가 케이스가 좀 다를까요?
그렇죠. 일단 트임의 부작용은 과도한 트임을 통한 얼굴 비율이 흐트러지는 경우, 그래서 눈이 너무 몰려 보인다든지, 또는 원래 안구가 이렇게 눈꺼풀에 붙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이렇게 트면 이게 안구랑 눈꺼풀이 떨어지면서 바깥쪽 점막이나 안쪽 점막 노출이 생기는 경우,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트임은 되게 목표가 뚜렷해요. 일단 첫 번째 목표는 눈이 커지는 데 있는 게 아니고요, 흉이 안 보여서 자연스러운 것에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크게 트는 건 누가 못해요. 많이 째면 되지. 근데 그렇게 했더니 너무 흉도 많이 보이고 비율도 안 맞아 보이고 하면 그 트임은 실패. 트임이 성공이 되려면 뭔가 모르게 눈이 커졌는데 남들이 나한테 수술했다고 얘기를 안 하는 그 선을 잘 지켜야 된다. 어렵죠. 뒤트임의 경우는 뭐 사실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옛날부터 제가 쭉 강조하고 있지만 눈꼬리 끝이 만나는 부분의 점막을 손상시키면 안 돼요. 그게 옛날에 하던 방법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손상돼서 일시적으로 눈이 커 보였다고 느꼈지만 결국 다시 붙거나 눈꼬리가 뭐 디귿자, 뭐 동그래지거나 물갈퀴 모양 이런 변형이 생기고, 야, 나는 했는데 흉만 남았지 뭐 눈 커진 건 하나도 없다, 이렇게 오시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왜 아직도 이제 음. 뒤트임하면 다시 붙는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하시거든요.
그러니까요. 안 붙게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다시 붙을 거다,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옛날에 하던 방법들이 있어요. 저도 한 이십 년 전에 뭐 초창기 성형외과 시절에 하던 그런 방법들은 효과가 없이 붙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방법을 버리고 다른 방법을 자꾸 찾아다니다 이제 만들어서 쓰고 있는 거고, 수술법을 만들었다는 거는요, 이런 거 같아요. 의사마다 다른 거예요. 된장찌개를 어머니가 끓인 거랑 아버님이 끓인 거랑 맛이 다르죠? 그거는 노하우가 다 있는 거거든요. 근데 큰 컨셉은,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뒤트임을 하는 수술 방법은 근육간 위치 교정술이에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옛날에 언챙이 수술을 하거나 이런 데 수술 방법에 그런 교정 방법이 쓰여 있어요. 그런 아이디어들을 가져다가 제가 눈 수술에 적용해서 만든 거지, 하면 안 되는 수술을 제가 실험적으로 이걸 만드는 게 아니고, 근육 위치 교정술이라는 다른 곳에 쓰이던 성형 기법을 제가 눈 구석에서 갖다 썼다. 그랬더니 십 년 이상 환자들의 결과가 충분히 좋게 잘 유지되는 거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모 연예인 분도 한번 해드린 경우가 있는데, 제가 만족했던 거는 그분의 수술 전 노출 영상들과 수술 후 노출 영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훨씬 좋더라고요, 눈매. 그런 분도 많이 있죠.